지린 얘기는 나 안 지렸다고. 그 중간중간에 그 썰이 있는데 여러분들. 예, 중간에 화장실이 가고 싶어 가지고 라디오회관에서 화장실을 기다리는데 안에 들어갔더니 누가 계시더라고. 그래서 뭐 별로 급하지도 않은데 음 나와서 좀 기다려야 되겠다. 그러고서 닫고서 밖에 기다리는데 사람이 안 나와. 그래서 약간 한 오 분째 됐을 때는 '똥 싸시나 보다.' 했거든요. 내가 타이밍 안 좋게 저분 바로 들어가서 왔나 보다 그랬는데 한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무슨 일이 있나 싶은 거야. 아, 다른 층을 가야 하나? 어 아니 막 급하진 않았으니까. 근데 이제 뒤에 다른 분이 오시더니 막 급해 가지고 나한테 막 아 쓰실 거니 어 그 외국인 그 서양 백인분이셨는데 쓰실 거냐고 영어로 막 물어보시길래 아 먼저 가시라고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바디랭귀지 했더니 "아 감사합니다." 이러더니 들어가는 거야. 근데 거기 안에 사람이 있다고 얘기를 못 하겠고 "어?" 하니까 들어가더라고.
누가 계시기도 했는데 그게 계셨네.
그러더니 "하하." 하면서 또 뛰쳐나와. <laughs> 뛰쳐나오면서 막 이렇게 다리를 막 베베 꼬면서 막 급하신가 봐. 기다리다가 진짜 농담 안 하고 그 이후로도 십 분은 더 기다린 것 같아. 그분은 이미 딴 곳에 가셨고 화장실을. 그 옆에서 십 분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렸을 때쯤인가? 안에서 머리부터 발끝까지 정말 완벽한 지레게 복장 아시죠? 양갈래에다가 머리 리본 있고 이 막 애교살 막 두툼하고 향수 냄새 엄청나고 핑크색 블라우스에 흰색 아니 검은색 막 치마 입고 가방 비싼 거 들고 이런 분이 나오시는 거예요. 완전 태연하게 난 밖에서 이십 분 동안 서 있었는데 난 밖에서 이십 분 동안 서 가지 서 가지고 이제 점점 오줌이 쌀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래서 그때 이제 급하게 들어가 가지고 이제 쉬야를 하 잘하고 나와서 Twitter에다 글을 썼죠. "아 진짜 한 칸짜리 화장실에 이십 분 들어가 있는 게 말이 되냐. 밖에서 찌를 뻔했다." 라고 제가 이제 써 놨었죠. 아니 미친 사람이야. 어? 미친 사람 아니야. 안 찌렸어요. 그리고 손 씻고 Twitter 손 안 씻으면은 좀 찝찝한 상황이어서 그때 밖에서 막 판넬 만지고 이래 가지고 잘 씻었습니다.